안녕하세요. 화장품 만드는 농부 유안재입니다. 오늘은 유안재 시어버터 제품에 대해서 몇 가지 소개해드리고 유안재 시어버터 제품에 들어가는 시어버터에 대해서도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어버터 바디로션입니다. 시어버터 바디로션은 구 퍼센트의 시어버터가 들어있는데요. 민감한 피부, 건조한 피부의 순한 보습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엄청 건조하고 피부도 당기고 그러는데 바디로션 하나면 추운 겨울, 건조한 겨울 촉촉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시어버터 숙성 비누입니다. 시어버터 숙성 비누는 숙성 비누라고 해서 절대 무르지 않습니다. 유안재 시어버터 숙성 비누는 숙성 비누인데도 불구하고 엄청 단단하고 오래 이렇게 무르지 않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어버터 숙성 비누에는 오십육 퍼센트의 시어버터가 들어있어서 세안 후에 절대 당기지 않고 푸석푸석하지 않습니다. 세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어버터 핸드크림인데요. 한 손에 딱 들어오는 사이즈고 시어버터가 십삼 퍼센트나 들어있어서 손을 오래오래 촉촉하게 유지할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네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시어버터 바디크림입니다. 시어버터 바디크림에는 시어버터가 이십육 퍼센트나 들어있는데요. 그래서 오래 시어버터 바디로션보다 오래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시어버터가 겨울이 되면 꾸덕해지는 성질이 있는데요. 바디로션보다는 조금 더 꾸덕해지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사람 체온에 녹여서 사용하면 조금 더 부드럽고 촉촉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피부가 민감하시거나 건조한 부분이 있으시다면 조금씩 발라서 건조함을 없애고 촉촉함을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퓨어 시어버터입니다. 이 시어버터는 말 그대로 원물 시어버터인데요. 그래서 다른 첨가물 없이 딱 시어버터 하나로만 구성되어 있는 제품인데요. 이 시어버터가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고체 상태로 딱딱하게 굳어 있는데요. 이것을 조금, 조금 손가락으로 퍼서 체온에 살살 녹이시면 부드럽게 체온에 녹아 촉촉하게 스며듭니다. 그래서 속보습과 겉보습에 아주 탁월한 제품입니다. 평소에 건조한 팔꿈치 혹은 T존 부위, 얼굴의 건조한 부분, 턱 밑이나 이마에 소량 녹여서 퓨어 시어버터를 발라주시면 촉촉하고 건조하지 않는 피부로 완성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요, 시어버터 수분크림입니다. 시어버터가 십육 퍼센트나 이렇게 한 손에 잡히는 휴대용 사이즈인데도 불구하고 십육 퍼센트나 들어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추운 겨울 혹은 여름에도 피부가 건조하거나 민감하신 분들이 있을 텐데요. 이거 가지고 다니면서 바디로션은 조금 크니까 시어버터 수분크림 가지고 다니면서 촉촉함 오래 유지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시어버터 제품에 들어가는 시어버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어버터는 아프리카 시어 열매에서 추출한 지방입니다. 시어트리는 생으로 사용하면 아이보리색을 띠며 일반적으로 보르투트 뿌리나 팜유를 사용하여 노란색으로 염색합니다. 화장품의 보습제, 연고 또는 로션으로 널리 사용됩니다. 그것은 먹을 수 있으며 일부 아프리카 국가에서는 음식 준비에 사용됩니다. 영어 단어 shea는 밤바라의 나무 이름인 시에서 유래되었습니다. 댕바니 언어의 파카일리, 왈리 언어의 타마, 트위 언어의 누구토, 하우사의 카데 또는 아냐, 이그보 언어의 오쿠마, 요루바 언어의 오리, 월로프 언어의 카리테와 같은 많은 지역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세네갈 아촐리 언어에서는 모야라고도 합니다. 이 나무는 세네갈의 월로프어로 가리티라고 불리는데 이것이 나무의 프랑스어 이름과 버터의 이름인 카리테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시어 나무는 서쪽 세네갈에서 동쪽 수단까지, 그리고 에티오피아 고원 기슭까지 서아프리카의 건조한 사바나 지대에서 야생으로 자랍니다. 베냉, 부르키나파소, 카메룬, 중앙아프리카 공화국, 차드, 에티오피아, 에리트리아, 가나, 기니비사우, 코트디부아르, 말리, 니제르, 나이지리아, 세네갈, 시에라리온, 남수단 등 아프리카 대륙 전역 이십일 개국에서 발생합니다. 샤오가 중세마을 현장에서 발견된 테스타는 십사 세기 시어버터 생산의 증거입니다. 버터는 천팔백사십육 년에 영국으로 수입되었습니다. 시어버터 성분 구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어버터는 팔미트산, 스테아르산, 올레산, 리놀레산, 아라키드산 등 다섯 가지 주요 지방산으로 구성됩니다. 지방산 구성의 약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는 스테아르산과 올레산입니다. 이 두 지방산의 상대적 비율은 시어버터 농도에 영향을 미칩니다. 스테아르산은 단단한 농도를 제공하는 반면 주변 온도에 따라 시어버터의 부드러움이나 단단함에 영향을 미칩니다. 시어 커널과 버터에 함유된 스테아르산과 올레산의 비율은 종의 분포 범위에 따라 다릅니다. 우간다 시어버터는 올레산 함량이 일관되게 높으며 따뜻한 주변 온도에서 액체입니다. 이는 액체상과 고체상으로 분류되며 액체 시어 오일의 공급원입니다.
서아프리카 시어버터의 지방산 비율은 우간다 시어버터보다 훨씬 다양하며 올레산 함량은 삼십칠에서 오십오 퍼센트입니다. 지역적으로도 다양성이 높을 수 있으며 단단한 버터를 생산하는 나무는 부드러운 버터를 생산하는 나무와 함께 자랄 수 있습니다. 저희 유안재에서 사용하는 시어버터 제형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을 때 우간다 시어버터는 올레산 함량이 일관되게 높으며 따뜻한 주변 온도에서 액체라고 하였는데요. 저희 유안재 시어버터도 따뜻한 곳에서는 액체이고 추운 겨울이 되면 이렇게 고체 상태로 변합니다. 그래서 손의 온도에 따라서 그래서 손의 온도로 녹여서 피부에 흡수시켜주면 됩니다. 시어 열매는 현지 생산을 위해 넓은 지역에서 수집되므로 시어버터 농도는 인구의 평균 지방산 프로필에 따라 결정됩니다. 서아프리카 내에서 부르키나파소의 모시고원 지역의 시어버터는 평균 스테아르산 함량이 더 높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다른 서아프리카 지역의 시어버터보다 단단합니다. 시어버터는 시어나무 씨앗에 있는 두 개의 기름진 커널에서 나옵니다. 씨앗에서 알맹이를 제거한 후 가루로 만들어 물에 끓입니다. 그러면 버터가 물 위로 올라가서 단단해집니다. 시어버터는 완화제처럼 작용합니다. 건조한 피부를 부드럽게 하거나 매끄럽게 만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시어버터에는 피부 붓기를 줄일 수 있는 물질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습진과 같은 피부 부종과 관련된 상태를 치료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초기 연구에 따르면 사 일에 걸쳐 필요에 따라 코 안쪽에 시어버터를 바르면 기도가 깨끗해지고 건초열로 인해 울혈이 있는 성인과 어린이의 호흡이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도는 삼십 초 만에 깨끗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시어버터는 특정 비충혈 완화제 스프레이만큼 효과적으로 코막힘을 개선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초기 연구에 따르면 시어버터를 단독으로 또는 다른 성분과 함께 피부에 바르면 어린이와 청소년의 습진 증상이 개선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크네, 화상, 비듬, 건성피부, 고혈압, 벌레 물림, 가려움, 고관절염, 발진, 흉터 등 다양한 피부 고민에서 시어버터가 유용하게 사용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비정제 시어버터는 아프리카의 부족이나 주민들이 통상 구십 도가 넘는 온도로 가열하면서 시어버터를 추출하는 경우가 많아 불순물이 함유되어 있고 특유의 향과 색이 있어 화장품 원료로 사용하지 않습니다. 대신 시어버터 고유의 영양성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는데요. 정제의 경우 화학적 과정을 거친 시어버터와 냉압착 방식으로 여러 번 정제 과정을 거친 유기농 시어버터가 있습니다. 낮은 온도로 시어버터를 추출할 경우 고유의 영양성분을 파괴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보습제로도 사용됩니다.
클레오파트라, 시바의 여왕 등이 사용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원주민들은 이 시어버터를 선크림, 신생아 피부 보호용, 벌레 물린 데에 바르기도 하는데요. 시어버터의 단사슬 지방산이 가진 치료 효과를 이용하여 피부과용 연고, 아토피 치료제, 피부염 치료제로 사용합니다. 내복용 약품에 첨가가 되는데 류마티즘 치료제에 첨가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은 유안재 시어버터 제품과 유안재 시어버터 제품에 들어가는 시어버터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요. 다음에는 유안재의 더 재밌고 신기한 제품의 소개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화장품 만드는 농부 구독자 여러분 모두 안녕!